경기도를 위한, 경기도민을 위한 정책을 연구하는 경기연구원 들어보고서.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정은지입니다. 평소에 내가 사는 지역에서 훌륭한 정책이 나왔을 때 와, 이런 거 생각해낸 사람 대체 누구지? 하면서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제가 경기도의 다양한 분야를 연구하고 정책을 제안하시는 박사님을 모시고 직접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오늘은 경기연구원 구동균 박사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기연구원 모빌리티 연구소에서 근무하는 구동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박사님 나오신다 그래서 굉장히 중후하신 분 나오실 줄 알았는데 아, 훈남이 나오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 주실 연구 주제 어떤 건가요?
요즘 경기도 내 몇몇 지역에서는 초등학생들 등굣길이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 스쿨버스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운영할 것인지에 대해서 그 방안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등굣길이 멀어진다고 하셨는데 왜요? 아이들이 이사를 많이 가나요?
아, 그런 건 아닙니다. 우선 초등학교의 통폐합 문제 때문인데요. 현재 경기도 내 초등학교 중에서 전교생이 스무 명도 안 되는 학교가 전체의 약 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등학교 통폐합이 계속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초등학생들의 통학거리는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사실 경기도의 인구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문제는 어린이, 초등학생 수의 감소입니다. 경기 데이터드림의 통계 자료를 보면 이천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경기도 인구는 육백구십만 명에서 천삼백오십만까지 백 퍼센트, 약 두 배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초등학생은 구십이만 명에서 칠십칠만 명으로 약 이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경기도민 중에서 초등학생이 차지하는 비율이 약 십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수준으로 감소한 것이 이 연구의 시작점입니다.
아, 그러면 반에 이십 명이 있는 거예요?
아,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통폐합이 이렇게 빨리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거네요. 그러면 통학거리가 뭐 어느 정도 멀길래 멀다고 하신 거예요?
아, 우선 교육감이나 교육장에서 설정한 통학구역 도면을 학구도라고 하는데요. 여기 표를 보시면 학구도를 제공하는 학교에 한해서 평균 통학거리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를 초과하는 곳은 대부분 경기 외곽 지역에서 높게 나타나죠.
네, 어, 보니까 포천시, 이천시, 여주시, 가평군, 그리고 양평군 이런 지역들이 눈에 띄는데 그중에서 가장 통학거리가 먼 지역은 어디예요?
아, 네, 통학거리가 가장 먼 지역은 가평군으로 삼 킬로미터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 삼 킬로미터면 성인이 걷기에도 이 정도 뭐 걸으실 수 있으세요? 삼 킬로미터?
저도 삼 킬로미터 걷는 건 상당히 힘들고요. 그것도 지도상 직선거리로 계산된 값이고 실제 통학거리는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가장 짧은 지역은 어느 정도예요?
아, 네, 경기도 내에서 안양시가 사백 미터의 통학거리를 가지고 있어서 가장 짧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니, 삼 킬로미터랑 사백 미터 이거 차이가 너무 큰 거 아닌가요?
아, 네, 맞습니다.
어, 거의 일곱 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 일 킬로미터 이상이 되면은 스쿨버스를 운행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나중에 막 태어날 아이가 삼 킬로미터를 걸어간다라고 하면 어떠세요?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고, 저도 삼 킬로미터를 걷는다고 하면 이제 일반 산책 정도는 조금 넘어서는 거리이고요. 하지만 이제 현실에 적용하기에는 많은 문제들과 부딪히면서 이런 스쿨버스가 제대로 운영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떤 문제들이 있는데요?
우선 스쿨버스의 공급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현재 스쿨버스를 운영하는 학교 전체 학생 수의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정도만 스쿨버스를 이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쿨버스를 말씀하신 것처럼 운행을 하기는 하는 것 같은데 왜 이용률이 낮은 거예요?
운영 대수의 문제입니다. 현재 경기도 초등학교 천삼백삼십칠 개 중에서 이백십삼 개 학교만 스쿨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이백십삼 개 학교에서 총 이백팔십육 대를 운행하고 있는데, 이것을 평균으로 하면 약 학교당 일 점 삼사 대를 운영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럼 한 학교당 버스 한 대만 운영을 하는 거니까 이 아이들의 동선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거네요.
그러면서 당연히 통학 소요 시간도 증가하게 되고 학부모들은 승용차를 이용해서 등하교 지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 차가 없으신 분들은 그러면 아이들 통학을 할 때 너무 불편하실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차량을 조금 늘릴 순 없어요? 이게 한 두어 대만 더 있어도 훨씬 좀 좋아질 것 같거든요.
아, 네, 이게 생각보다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우선 보통 다른 시군구에서는 교육청에서 스쿨버스를 통합 운영하면서 비정규직 운전원을 직접 채용하기도 하고 통학택시 또는 통학비를 지원해주는 형태로 다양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도에서는 스쿨버스에 대한 계약과 운영의 주체가 학교입니다. 이것을 단위학교 책임 운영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학교가 개별적으로 계약을 진행할 경우 입찰 가격을 제시하는 사람이 없어서 차량 운행을 못하거나 입찰가가 계속 증가하는, 그래서 예산이 부족해지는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기는 하잖아요. 네. 그럼 이 스쿨버스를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될까요, 앞으로?
당연히 먼저 통학 대상 지원 범위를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경기도 학생 통학 지원 조례를 개정할 필요가 있고요. 통학거리가 먼 지역과 같은 경우는 통학지역 우선순위로 선정해서 스쿨버스가 시급한 순으로 지원하는 그런 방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위학교 책임 운영에서 교육청 통합관리로 전환하면서 안정적으로 차량을 확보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효율적인 운영 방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지금 세 가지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세 가지로 잡은 기준이 있을까요?
아, 네, 우선 어린이 스쿨버스를 더 많은 어린이가 이용할 수 있고 더 고른 혜택을 주면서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기준 방향을 잡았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직접 효과와 간접 효과가 있습니다. 우선 직접 효과는 통학 차량 대상 학생의 증가입니다.
그리고 통행시간 절감은 물론 운행비용과 환경비용까지 절감이 될 수 있습니다. 즉 대중교통 활성화 정책과 유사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총 주행거리가 짧아질수록 전체 교통사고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학부모 입장에선 내 아이의 등교를 책임질 교통수단이 생겼으니 만족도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 입장에서는 걸어서 등교해야 했던 총 통행시간이 감소함에 따라 수면시간이 증가하고 신체적인 건강, 심리적인 건강, 그리고 발육 향상까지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게 잘 이루어지려면 뭐 학교도 그렇고 교육청 또 경기도의 서른한 개 시군 또 학부모님들까지 모두가 힘을 합쳐야 되는데 과연 이게 잘 될까요?
어느 한쪽만 적극적으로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작년에 교육청에서 통학 지원을 위해서 예산을 대폭 늘리고 운영 대수도 크게 늘릴 계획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얘기해 주신 것들이 꼭 잘 이루어져서 우리 어린이들이 좀 학교만큼은 마음 편하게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앞으로 이제 아이를 낳고 아이를 초등학교에 보낸다 그러면 이런 문제에 직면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도 이번 연구를 통해서 많이 느끼고 많이 개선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좋은 연구 주제 오늘도 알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경기도 내 모든 지역 어린이가 통학거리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즐겁게 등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경기도와 경기도민을 위한 경기연구원의 정책 이야기.
경기연구원 들어보고서.
지금까지 아나운서 정은지 그리고 경기연구원 구동균 박사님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경기연구원.